끝났습니다. 어플 하나 다운받고 설명 좀 듣고 그러고 가는 중입니다. 삼성에서 서비스 해주는 건 없나 봐요. 예, 수고하세요. 아, 금방 해주네, 금방. 뭐든지 모르는 거 있으면 여기 와서 물어봐야 되겠구만. 그래, 한 가지씩만 누가 다운받아가지고 한 가지씩만 알아도 알아야 살지. 그거 너무 몰라도 그냥, 응? 너무 무지해서 그냥 벌어지는 일들이니까. 아, 근데 이 나이에 그 배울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. 천천히 배워야지.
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그랬어, 그랬어. 여기가 이거 책상이 없어야 돼. 책상이 있으면은 저게 뭐 다니기가 망하더라고. 아우, 물 고픈데 물 먹을 데도 없고, 여기 어떻게 물 먹을 데도 없고. 아, 물 먹을 데가 있나? 물 먹을 데가 있나요? 뭐야, 저거. 진열 특별전. 물 먹을 데가, 아, 여기 사람들은 물도 안 먹나 봐. 아니, 물 먹는 데도 없고, 어떻게 사람들이 어떻게, 응? 뭐 이래? 문 아예 열어놨구만. 너무나 물을 먹을 데도 없고, 이렇게 해서 또 열어놨구만. 여기 어지럽더라고. 오래 있으면 어지러워. 여기 들어가 있으면. 아유, 간단하게 한 가지 해결되고, 이제, 아유, 집에 가서 얌얌을 먹어야죠, 얌얌을. 얌얌을 먹어야 되는데, 감자를 먹을까, 얌얌을 먹을까? 신경억제를 어지러웠어. 얌얌을 조금 먹어야지. 야채를 먹던가. 야채를 씻어가지고, 깨끗이 씻어가지고, 알코올에 좀, 식초에 약간 담가놨다가, 뭐, 소독 좀 해가지고 먹어야지. 알코올이 아니라, 소독제 좀 해가지고. 아유, 우리 언니는 오늘 또 횡단보도로 해서 또 가봐야지.
아, 길 좋은 데로 가겠습니다. 길 나쁜 데로 가니까 너무, 너무 안 좋아요. 길 좀 좋은 데로 가보겠습니다. 배터리 충전을 해 놓으니까 아주 빵빵하네요. 배터리가 생생해요. 생생합니다. 달리세요. 예, 문 닫는다 구간에 저 양반은, 아, 자동으로 닫히는 거구나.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잊을 수가 없어요. 아, 정말. 날씨 참 좋은 날씨입니다, 오늘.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대로, 나이 먹은 사람은 나이 먹은 사람대로 그냥 날씨가 좋으니까 어디론가 그냥 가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갈 수도 없고, 정말, 어? 좋은 시절은 다 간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. 코로나 없을 때가 좋은 시절이죠, 뭐. 거리두기 많이 해가지고 뭐 사람들이 어디 가고 가는 것도 민폐고 만나는 것도 민폐고 사람하고 얘기하는 것도 민폐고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, 이제. 네.